라이언 출발대에 들어섰고 직전 승급전을 치르면서 아쉬움을 남겼던 10번 PNSO까지 출발대에 모두 들어섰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4경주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200m 승부 질주를 시작합니다. 바깥쪽에서 9번 브리도 킹스타와 8번 라온스필레타, 한가운데서 5번 실크스펙터 등이 경주 초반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중 앞서 나오는 말은 8번 게이트 라온스필레타입니다. 조제로 기수와 함께하는 8번 라온스필레타가 가장 앞서 있고 최외곽에서 11번 엑설런트 한센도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3코너에 진입했습니다. 8번 라온스필레타, 11번 엑설런트 한센 두 마리가 앞서 있고 5번 실크스펙터, 9번 브리도 킹스타, 10번 PNSO가 선입권을 형성해 있고 그 뒤를 7번 두레이쇼와 관심 모으는 3번 여왕삭스가 중위권의 자리에 있고 1번 썸싱다크와 6번 파워밴드, 2번 플라잉 라이언 그 뒤를 추격합니다. 4코너 선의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모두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8번 라온스필레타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앞서 있는 8번 라온스필레타, 바깥쪽에서 11번 엑설런트 한센과 10번 PNSO가 거리차를 좁혀오고 최외곽에서는 6번 파워밴드의 탄력도 살아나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8번 라온스필레타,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10번 PNSO와 6번 파워밴드, 11번 엑설런트 한센입니다. 아직까지 앞서 있는 안쪽에 8번 라온스필레타, 조제로 기수와 함께하는 8번 라온스필레타, 바깥쪽에서 탄력 살리는 6번입니다. 6번 파워밴드와 8번 라온스필레타, 8번 라온스필레타, 6번 파워밴드 두 마리가 접전을 펼치면서 서울 4경주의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선행으로 경주를 이끌었던 8번 라온스필레타, 조제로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에서도 선두를 지키면서 경주를 풀어나갔습니다. 경주 막판 탄력이 살아났던 말이 바깥쪽 6번 파워밴드였습니다. 6번, 8번 두 마리 앞섰고 10번 PNSO.